오늘도 감동다육화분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네, 앞에 산타 할아버지하고 루돌프, 네, 트리 보이죠? 여기 오늘 특별판으로 또 이렇게 이쁜 애기들 준비했습니다. 얘네들 수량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든다면 빠르게 주문을 주셔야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그렇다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죠. 빠르게 구매하셔가지고요. 크리스마스 되기 전 이쁜 아기 심어서 함께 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보이는 1번 세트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위쪽에 보이는 애기들 4개 이렇게 함께 간다고 합니다. 1번 세트 금액 4개 함께한 금액 68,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얘네들 가로 센치가 약 9cm 나오고요. 그죠? 네, 높이 쟀을 때는 약 10.5cm, 네, 10.5cm에서 11cm 나오는 애기들 이렇게 4개 묶었습니다. 다음은 2번 세트, 여기 네, 2번 세트입니다. 4개 함께한 금액 얘네들도 68,000원에 갑니다. 너무 재밌지 않나요? 산타 할아버지가 안경을 이렇게 비스듬히 써가지고 이제 명단을 보는 것 같아요. 오늘 선물 준 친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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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적어가지고 보고 있는 것 같고, 말 안 듣는 친구들 이름 빼고 있겠죠 당연히. <laughs> 네, 4개 2번 함께 갈게요. 2번 세트 금액 68,000원에 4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 세트입니다. 3번은 네, 가로가 11cm, 세로가 10.5에서 11cm 되는 애기들인데요. 요렇게 4개 구성을 했습니다. 4개 다양하게 이렇게 넣어봤는데요. 우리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요 세트 딱 한 세트 있습니다. 4번까지 딱 두 세트 이렇게 남아있는데 요 구성 마음에 든다면 3번 세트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각이고요. 안쪽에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다양하게 묶어봤습니다. 3번. 다음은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는 요렇게 4개 갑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와, 저 안에 어떤 선물이 들어가 있을까요? 우리 <laughs> 상상 한번 해보죠, 여러분. 그리고 썰매도 끌고 이렇게, 예, 가고 있어요. 루돌프가 이렇게 산타를 끌고 가고 있는 모습. 이렇게 4개 묶었고요. 4번 세트 10만원인데 얘네도 할인을 해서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11cm, 세로가 10.5에서 11cm 하는 애기들 4개 함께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5번입니다. 5번 화분이 엄청 길어졌어요. 네, 길죠. 아주 깁니다. 네. 얘네들 오늘 처음 보이는 신상인데요. 너무너무 분위기 있고 이쁜 요 아이예요. 얘네들 개당 가격 금액이 8만원짜리인데요. 저희는 <laughs> 처음부터 할인이에요. 네, 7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 얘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12cm 좀 넘고요. 높이 재니까 29.5cm. 엄청 높죠? 네, 이렇게 롱한 분, 네, 그리고 풍경인데 분위기 있는 요 화분 원하신다면 5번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6번이고요. 6번 아이도 이렇게 75,000원에 5,000원 할인된 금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 쟀을 때는 13cm, 높이 재니까 28cm 조금 넘어요.
이렇게 볼게요. 다음은 7번입니다. 어제 들어온 따끈이 신상 아이예요. 마지막에 없어가지고 제가 판매를 하지 못했었어요. 네, 들어오면 꼭 연락주세요 하신 분들만 해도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분은 되는 것 같은데요. 오늘 들어왔습니다. 네, 보고 빠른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7번 이쁘게 이렇게 드레스를 입고 있나요? 원피스인지 드레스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쁜 아이예요. 발도 이렇게 됐어요. 발이 이렇게 발처럼 돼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남자아이 세트로 갈까 합니다. 네, 한 4세트인가? 네, 그 정도밖에 없어요. 얘네들도 빠르게 주문 주셔야 가능합니다. 세트 금액 4만원인데 저희는 또 38,000원에 네, 드리도록 할게요. 가로가 9.5cm, 네, 요 아이도 9.3cm, 높이는 얘는 10.5, 11.5 정도 되는 애기들입니다. 7번 세트였습니다. 8번입니다. 8번 애기들은 위쪽에 보이는 아이들 3개 요렇게 간다고 합니다. 자, 요번에 나갔는데 너무 사랑을 많이 줘가지고요. 다시 데리고 온 아이, 어제 데리고 온 아이고요. 가로가 9.5cm, 높이 쟀을 때는 11.5cm 정도 되는 애기들 위쪽에 3개 묶었습니다. 3개 함께한 금액 수제 공방분이고요. 선생님 3개에 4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9번입니다. 9번은 아래쪽에 보이는 3개 너무 이쁘죠? 색상 다양하고 골고루 섞어봤습니다. 얘네들도 3개 함께해서 48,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네, 따끈따끈하게 얘네들도 들어왔어요. 아주 독특하네요. 저 얘네 보고 아주 럭셔리 하면서도 고급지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 네, 그냥 파스텔 톤 그 색상만 가는 게 아니고요. 앞쪽에 이 기법을 뭐라고 하죠, 여러분? 네, 아주 독특해가지고요. 너무 신기해가지고요. <laughs> 요렇게 3개 묶어봤어요. 아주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 그죠? 요렇게 3개 묶어가지고요. 세트 금액 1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10cm, 높이 쟀을 때는 9cm 나오는 아이들 3개였습니다. 다음은 11번이고요. 11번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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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오나요? 네, 여기 함께 넣어볼게요. 요렇게 4개 함께 간다고 합니다. 얘네들은 요 세트 말고 한 세트 더 가능하고요. 앞에 그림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너무 괜찮은 가격이에요. 세트 금액 32,000원에 가는데요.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16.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3.5, 여기는 쟀을 때 12, 높이 재니까 네, 11.5에서 12 가까이 나오는 애기들이었습니다. 이렇게 4개 함께한 구성 저렴하게 32,000원에 이용해 보세요. 사이즈 정말 괜찮네요. 요런 아이들. 네, 다음 갑니다. 12번. 12번 왔습니다. 12번 무당벌레. 무당벌레. 네, 무당벌레가 나와줬어요. 위쪽에 있는 아이도 있고 가운데 있는 아이도 있고 아래쪽에 있는 아이도 있대요. 얘네들 그냥 개당 가격으로 할까 합니다. 12번이고요. 개당 가격 금액은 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당벌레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앉아 있어요. 심플하지만 앞에 무당벌레가 딱 포인트가 된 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12번 센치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네, 약 9cm 가까이 나요.
정확하게 8.6cm, 높이 쟀을 때는 9cm 나오는 이쁜 귀여운 무당벌레 아기였습니다. 다음 넘어갑니다. 13번. 요렇게 네, 세 가지 색상을 묶었습니다. 얘네들 세트 금액으로 27,000원에 간다고 하네요. 요 앞전에 요런 아이인데 세로로 네, 롱분이 나갔었잖아요. 네, 그 아이도 사랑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요. 없어서 마지막에는 어쩔 수 없이 큰 사이즈 아이를 그냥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분은 또 이제 세트로 맞추고 싶었기 때문에 하나가 유독 유달실이 또 유독 크기 때문에 <laughs> 조금 네, 마음에 안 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로가 13cm, 높이 재니까 16cm 나오고요. 3개 비슷한 높이에 비슷한 크기 맞춰봤고 세트 금액으로 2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강조하십니다. 네, 안쪽에 흙을 붙여가지고 옆에 또 선이 이렇게 안쪽에 보이잖아요. 이어가지고 또 손으로 일일이 만들어서 올려서 제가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물레 작업하는 거죠. <laughs> 돌려가지고 이렇게 네, 만든 아이들이기 때문에 13번 손길이 많이 들어간, 선생님 손길이 많이 들어간 아이라고 강조하라고 하셨습니다. 네, 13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3번에 요런 색상도 있습니다. 색감 요렇게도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색감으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세 개가 함께 가서 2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4번이고요. 요렇게 보면 됩니다. 너무 이쁜 양이 아이들 나와줬고요. 판 작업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계단 가격 금액은 40,000원에 간다고 하네요. 뒤쪽은 또 깔끔하면서 앞에는 꽃이 포인트가 돼 있는데요. 얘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15.5cm, 높이 쟀을 때는 8.5cm 나오는 아기 14번 저렴하게 40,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15번입니다. 15번이고요. 진사랑 또 이렇게 백자가 은은히 빠지면서 골고루 섞인 요런 화분의 형태예요. 얘도 금액은 짜잔 40,000원이라고 하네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12cm 조금 넘고요. 높이 쟀을 때는 11에서 11.5cm 나옵니다. 다음은 16번입니다. 16번 앞에 꽃 두 개가 포인트가 되고 있어요. 요 아이 금액은 50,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5cm, 높이가 11cm 나옵니다. 다음은 17번이고요. 17번 금액은 50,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사이즈가 점점 커지죠. 가로가 14.5, 높이 쟀을 때는 12cm 나오는 아기 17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8번입니다. 18번, 네, 18번 하겠습니다. 네, 수정. <laughs> 이렇게 이쁜 아이 노란 색감을 갖고 있고 발이 아주 좀 이쁘게 빠졌어요. 이 아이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요. 총 5개가 갑니다. 5개 함께한 금액 얼마냐고요? 5만냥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11.5 외경 길이, 높이 쟀을 때는 9.5 정도 나오는 애기들 5개 묶어봤습니다. 다음은 19번입니다. 19번은 이렇게 2개. 어제 들어온 따끈따끈이들이에요. 네, 세트 금액으로 24,000원에 가는 애기라고 하네요. 가로 센치 쟀을 때는 17, 요런 아이들 쟀을 때는 17, 높이 쟀을 때는 12.5cm 나오는 19번 두 아이 24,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20번입니다. 20번 네, 요렇게 네, 공방분인데 얘네들도 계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57,000원에 가는 아이죠. 앞에 이렇게 큐빅이 있어가지고요. 더욱더 멋스러움을 한층 더 더했고요. 나비가 있어가지고요. 포인트가 되는 아이입니다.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0.5cm, 높이 쟀을 때는 11.5cm 나오는 애기들 3개 묶었습니다. 21번입니다. 21번 아이들, 네, 또 새로 나온 신상 아이죠. 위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프릴 형태처럼 살짝살짝 돼 있고 옆쪽은 요렇게 돼 있는 아이. 네, 좀 큰 사이즈 두 개랑요, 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두 개 요렇게 같이 한번 묶어봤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4개가 함께 가는데요. 금액은 22,000원에 저렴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더니 17.5cm, 자, 요런 아이는 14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13cm 나오는 애기들이었습니다. 21번에 4개 함께한 금액 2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번입니다. 22번 아이들 내수제 공방분이죠. 개당 만원짜리 애기들인데요. 앞에 이렇게 큐빅이 너무 이쁘게 위쪽을 향하고 있는 애들도 있고요. 앞쪽에도 있고요. 옆쪽에도 있고요. 네, 가지각색으로 이렇게 다 맞춰봤습니다. 두 개는 위, 하나는 앞쪽, 하나는 테두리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원래 5개 하면 5만원이잖아요. 저희가 오늘 또 할인해 드릴게요. 4만원에 만원 할인돼 4 플러스 1입니다. 여러분. 4 플러스 1. 네, 요럴 때 데리고 가세요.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외경 쟀을 때는 약 7cm, 요런 아이들 5.2cm, 네, 5.5cm 이렇게 나와요. 높이 쟀을 때는 5cm 정도 되는 애기들 5개 묶어서 저렴이 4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23번입니다. 23번은 새로 나온 신상 화분인가 봐요. 아, 정말 정말 요 화분도 받기가 힘들었는데 일단 요렇게 한 세트밖에 없다고 합니다. 23번이고요. 세트 금액으로 4개가 함께 가가지고요. 34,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 애가 금액이 조금 더 있어요. 얘가 금액이 네, 만원이네요. 그죠? 네, 이렇게 보면 되고 세트로 딱 한 분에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로 센치가 10cm, 높이 쟀을 때는 9.3cm 정도 되는 애기들이고요. 총 4개 묶었습니다. 다양하게 무당벌레도 있고요. 오늘 무당벌레 아이들이 또 이렇게 자주 출연을 해주네요. 이렇게 꽃병, 여기 지금 진짜 조화를 이렇게 꽂아뒀어요. 정말로. 네, 이쁘죠? 조화 꽂아뒀고 꽂아뒀습니다. 총 23번 4개 함께 가서 34,000원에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24번입니다. 24번 아이들은 짜잔 짜잔 짜잔, 네, 짜잔. 네. 이렇게 이쁘게 다육 아가를 심어줬어요. 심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촬영을 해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정말 괜찮죠. 자, 요 화분 보고 너무 이뻐가지고요. 아, 제가 한눈에 반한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심어두니까 정말 더 멋스러움이 더해진 것 같아요. 자, 이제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개 24번이고요.
요 아이들 수량은 총 하나, 둘, 셋, 4개가 갈 거예요. 4개가 요렇게 함께 가가지고요. 세트 금액으로 56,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외경으로 쟀을 때는 18.5, 내경으로 쟀을 때는 14cm 나옵니다. 높이는 약 12 나오는 아이고요. 얘네들 발도 아주 독특하면서 너무 이쁘네요. 네, 요런 아이. 위쪽이 또 전이 요렇게 돼 있어요. 넓은 형태. 네, 이쁘죠? <laughs> 네, 4개 함께 가서 56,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갑니다. 다음 갈게요. 짜잔. 네, 25번이고요. 5개가 함께 갑니다. 도양 화분 요즘에 계속 계속 사랑을 많이 주고 계시잖아요. 가로가 6cm, 높이 쟀을 때는 9.5cm 나오고요. 5개 함께한 금액입니다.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번까지 봤습니다. 26번입니다. 26번 애기들. 네, 요 사랑스러운 애기들인데요. 얘네, 어우, 가격대도 괜찮고, 꽃분이고, 네, 정말 정말 삼박자가 고루 갖춰진 애기들입니다. 26번 여기서 랜덤으로 4개 갈 거고요. 4개 함께한 금액, 원래는 18,000원이지만 저희는 처음부터 가격 할인해드립니다. 얼마예요? 16,000원에 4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가 10.8cm, 높이 쟀을 때는 뭐 9.5cm, 센치는 조금씩은 차이가 있어요. 10cm 넘네요. 10.5, 뭐 10cm 뭐 이 정도 되는데 여기서 랜덤으로 4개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4개 함께한 금액 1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갑니다. 다음은 짜잔. 저희 감동다육 화분에서는 처음 데리고 27번입니다. 27번 아이들 저희 감동맘에 감동분에는 처음 들어온 요 애기들인데요. 조금 형태가 날씬해요. 아주 날씬하면서 빙빙 꼬였네 스크류. 네, 아이스크림 아시나요? 네, 먹으면 혀가 완전 이렇게 빨개지는, 네, 그 맛있는 아삭아삭한 <laughs> 그런 형태의 모양이에요. 딱 봐도 그죠? 네, 27번 4개가 함께 갈 거고요. 4개 함께 가면 얘네들 금액이 24,000원인데요. 오늘은 처음부터 저희는 신상분도 할인해 드립니다. 24,000원인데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는 약 8.5 외경 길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17에서 17.5 정도 되는 애기들 4개 묶었습니다. 빙빙 꼬였습니다. 27번 마음에 드시면 20,000원으로 4개 함께 데리고 가세요. 네, 다음은 28번입니다. 28번은 짜잔 요렇게 4개 묶어봤어요. 색상별로 묶었고 얘네들은 4개 함께하면 금액을 또 할인을 해서 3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11cm, 자, 요런 아이는 9cm, 자, 10.5cm, 요런 아이들은 10.5, 높이 쟀을 때는 19.5, 요 아이는 20cm 나옵니다. 28번 세트 금액 38,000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29번입니다. 29번 아이들 짜잔.
얘네들도 너무 사랑 많이 받아가지고요. 이번에 선생님한테 가서 또 데리고 온 아이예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사랑 많이 주시는 요 아이 또 데리고 왔고요. 요렇게 색감이 두 가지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전에 말씀했듯이 뽀뽀 시켜도 되고, 아니야 난 오늘 별로 따로 있고 싶어 하면은 따로 둬도 되는 요 아이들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요 아이 금액은 18,000원인데 그냥 저희 오늘 또 할인해 드립니다. 저희는 잘 나가는 거 안 나가는 거 구분 없이 다 할인해 드려요. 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9cm, 높이 쟀을 때도 9cm 나오는 아이들 요렇게 두 개 묶어봤습니다. 다음은 30번입니다. 30번은 3개. 세 아이가 함께 간다고 해요. 얘네들 세트 한 세트밖에 없기 때문에 마음에 든다면 빠르게, 아주 손가락 빠르게 문자 주셔야 되는 아이고요. 요 아이 개당 가격 금액이 안 보입니다. 네, 3만원에, 네, 3만원에 3개 함께해서 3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 가로 센치 쟀을 때는 짜잔 12cm, 높이 재니까 13.5cm 나오는 애기들 3개 묶어봤습니다. 저렴하면서도 화분이 정말 정말 사이즈도 괜찮고 이쁘네요. 다음 넘어갈게요. 31번입니다. 31번은 요렇게 5개 한번 묶어봤어요. 하나, 둘, 셋, 넷, 5개. 5개 함께 해가지고요. 세트 금액으로 5만원. 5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는 12cm, 요런 아이 내경 10.5cm. 자, 요 아이 쟀을 때는 13cm, 요 정도 됩니다. 요 화분도 또 크네요. 15cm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 12cm, 15, 11.5 요 정도 됩니다. 31번에 5개가 함께 간 금액 31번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2번입니다. 32번도 이렇게 5개가, 5개 아니네요. 6개가 함께 간다고 해요. 32번 12만원이래요. 죄송해요. 12,000원인데요. 할인해서 10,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와, 네, 요것도 할인해 드리네요. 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8.5, 높이 쟀을 때는 8.5 정도 나오는 애기들 6개 묶어서 10,000원에 데리고 가시길 바랍니다. 네, 봄, 여름, 겨울이 먼저 됐네요. 아, 가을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진열을 빠르게 하다 보니까 <laughs> 조금 <laughs> 실수가 있었어요. 요렇게 한번 놔볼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4개. 사계절이죠. 요 사계절 아이들, 네, 선생님이 정해주신 금액 23만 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타원형 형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름 안쪽에 이렇게, 네, 가을입니다. 그리고 여기 겨울 있네요. 아, 연탄 들고 있어요. 네, 얘네들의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네, 16.5cm, 높이 쟀을 때는 9.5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수량은 총 4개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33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34번이고요. 34번 얘네들은 이렇게 생겼어요.
얘네들 여기 아래쪽에서부터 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만든 화분인 것 같더라고요. 34번인데 이번에 데리고 왔는데요. 요 세 개가 함께 간다고 해요. 꽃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 <laughs> 드는데 34번 3개 함께 해가지고요. 세트 금액으로 15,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얘네들 보면 뒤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화분 유약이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안쪽에서 보면은 흙은 전혀 갈라짐이 없습니다. 갈라짐이 없고 바깥쪽에서만 요렇게 보이는데 난 요런 거 상관없어 하는 분들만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3개 함께 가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사이즈도 좋네요. 14cm, 높이 쟀을 때는 11.5cm 정도 되는 애기들 3개 함께 가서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5번입니다. 35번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5개 묶었어요. 얘네들도 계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어요. 뒤쪽에 보이는 수량이 전부 다라고 합니다. 네, 아쉽지만 <laughs> 네, 이렇게 35번 5개 함께 가서요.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9.5, 높이 쟀을 때는 9cm 나오는 아이들이었습니다. 다음은 36번입니다. 36번은 네, 토 아이들 오랜만에 등장해줬어요. 저희가 금액을 개당으로 하면 저희가 5만원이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또 세트로 이렇게 두 개 같이 묶어서 9만원에 또 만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빨이 튀어나와 있는데 요 기타를 치는 요 아이 아주 재밌는 아이죠. 이렇게 항아리 형식으로 되어 있고 두 개 묶어봤어요. 요거 한 세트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마음에 든다면 빠른 주문 주셔야 가능하겠습니다. 자, 얘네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경으로 쟀을 때는 16.5cm, 내경 안쪽으로 쟀을 때는 14cm 나옵니다. 높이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약 13cm 나오네요. 자, 두 개 함께 가서 금액은 9만원에 딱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제가 추첨을 오늘은 하지 못했습니다. 매일매일 너무 바쁘네요. 우리 여러분들 사랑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싶고요. 내일은 꼭 추첨할 수 있도록 빠르게 주말 동안 주문 주셨던 분들 싹 이름 적어가지고 내일은 빠르게 또 <laughs> 제비 뽑기를 당첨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동맘 여기서 물러갈게요. 여러분 오늘도 해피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